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0절까지 말씀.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밤늦게 집에 들어오니까 다 잠들어 있고요. 이제 아파트 문도 이제 직접 열쇠로 열고서 이제 들어오고요. 그래서 시커먼 이제 불 다 꺼진 거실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가 쪼르르 와가지고 있더래요. 그게 뭐예요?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 한 마리가 집에 식구들은 다 이제 자고 있는데 강아지 한 마리가 와가지고 이렇게 자기를 반겨주더라, 마중을 나와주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겠어요? 현대사회에 이제 아버지들의 권위가 많이 이제 무너진 그런 이제 상황을 그런 말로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바깥에 사람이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간에 아무튼 반가워하고 즐거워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그 자체로도 참 서로 간에 따뜻한 그런 정이, 마음이 이제 오가는 그런 관계가 아니겠는가 하는 거죠. 예, 그렇게 보았을 때에 심지어 가족도 가족이지만 종과 주인의 관계라고 한다면 그러한 것은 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견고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주인이라 하면 종으로부터 존대를 받고, 그렇죠? 높임을 받고, 이것이 이제 주인이잖아요. 그렇게 할 때에 혹이라도 그 종이 잘못한 일이 있어서 주인으로서 종에게 매를 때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한 10대 때릴 거 5대만 때릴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나를 존대하고 나를 무서워할 줄 아는, 경외할 줄 아는 그런 종이라고 한다면 조직 속에서 이제 이렇게 종들은 어쨌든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좀 할 필요가 있으니까 그렇게 할 때에도 뭐 10대를 다 때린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있는 힘껏 10대를 때리더라도 이 사람은 그냥 시늉만 하면서 10대를 때릴 수도 있고, 아무튼 저는 서로 간에 어떤 그런 오가는 마음이 있을 터인데, 종으로서 주인에 대한 어떠한 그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고, 주인으로서 어떤 그런 그 주인을 높이는, 공경하는 이런 마음도 전혀 없는 그런 종이라고 한다면 그 주인으로서 얼마나 그 마음이 안 좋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 말에 속 좁게 사람이 말이야 쫀쫀하게 그런 게 어디 있느냐 이렇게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하신 말씀이 일상적인 것을 이야기한다는 말씀이에요. 해서 누구라도 이해하기 쉽게, 누구라도 알아듣기 쉬운 그런 내용을 소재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침을 주고 계시니까 그 시대의 상황 속에서는 이렇게 늘 종은 주인을 공대하는 것이, 종은 주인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것이 일상적인 생활 모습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본문을 다시 한번 좀 본다면, 결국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도 볼 수 있지만 혼인잔치의 비유에서도 볼 수가 있지만은요, 그날의 풍습 속에서는 혼인잔치 시간이 언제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와야 그제서부터 이제 이 혼인잔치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혼인잔치를 축하해 주러 온 하객들조차도 그렇게 기다려야만 하는 거예요. 등불 들고서 열처녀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객들도 마찬가지로 혼인잔치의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했을 때에 그 여파를 받는 것이 하객들뿐 아니라 이번에는 종들이 그 여파를 받는단 말이에요. 해서 주인이 언제 나오시려나, 혼인잔치집에 가셨는데 언제 나오시려나. 주인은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그렇죠? 아니 주인이 내 집 놔두고 남의 집에서 잘 일이 뭐가 있겠냐 하는 거예요. 하기 때문에 우리 집 주인이 지금 혼인잔치 자리에 가셨으면 그 주인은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네. 해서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런데 언제 올지를 모르겠다. 이것이 문제이죠. 종들의 입장에서도 얼마든지 할 얘기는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주인님, 우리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낮에 얼마나 열심히 일을 많이 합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런 상황에서 또 주인님까지 또 그냥 잠 안 자고 기다리고 있으라고요? 아이고 주인님 너무 심하십니다. 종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대 상황 속에서 종의 입장을 배려해주고 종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주고 하는 이런 문화는 없는 시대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종이 아이고 주인님 우리가 낮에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 이해를 못 해주십니까? 그거는 네 생각이고 그건 종의 생각이고 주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는다 이거죠. 다만 내가 들어왔을 때에는 너희들은 나를 딱 기다리고 있어야지. 내가 문을 한번 딱 두드렸을 때 문을 딱 열어줘야지. 내가 세 번, 네 번 두드리면서 바깥에서 10분, 20분 너희들 잠 깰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되겠느냐. 이게 이제 주인의 마음이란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렇게 딱 언제든지 주인이 올 때에 피곤하지만, 내 몸이 피곤하고 졸립고 눈이 감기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오는 그 시간을 딱 기다리고 있다가 주인이 문 땅땅 하면 곧바로 탁 열어줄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그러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종이라고 한다면 본문에서 뭐라고 해요? 그 주인이 도리어 띠를 띠고 수건을 허리춤에 차고 그 종들을 공경할 것이다. 대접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죠. 해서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들과의 관계가 바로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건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 이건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언제 오시느냐? 이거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죠. 마치 종이 우리 주인님 언제 오시려나? 혼인잔치에 가셨는데 언제 오시려나? 혼인잔치 빨리 끝나고 얼른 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야 내가 주인님 마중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는 거 보고 주인님 방에 불 꺼지는 거 보고 그래서 이제 나도 좀 잠을 잘 수 있을 텐데. 아유, 주인님 빨리 오시면 좋겠는데. 그러나 빨리 오시면 좋겠는데 그거는 종의 마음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하면서 잠들어 있는 거, 이거는 종으로서는 빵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나오시려나 저제 나오시려나 기다리는 마음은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아이, 안 오는 거 아니야? 에이, 이런 마음은 우리가 가지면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언제 오든 무슨 상관이 있어? 나 얼마나 피곤한데 아유 몰라, 그냥 잘래. 이러한 나태한 마음도 있어서는 안 되겠다. 왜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 그러잖아요. 주인이 2경이나 3경이나 깊은 시간이에요. 깊은 새벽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때 돌아온다 할지라도 종들이 깨어 있어가지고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딱 서 있게 되면 그럴 때에 그 종 주인이 야, 네가 그렇게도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나를 기다리느라고 이렇게 수고하고 있구나. 이거를 이 마음을 알아주고 도리어 이제 주인이 종을 그렇게 높여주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약속하고 계신단 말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깨어 있어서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언제 오시더라도 아유 주인님 어서 오세요 환영할 줄 안다고 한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을 높여주실 것이다 하는 겁니다. 해서 우리들이 오늘은 이 두 가지 사실을 꼭 기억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냐 하면 주인은 반드시 오게 돼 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오게 돼 있다. 엉뚱하게 다른 곳으로 가지 않는다. 반드시 오신다. 네, 오시는데 그렇다 한다면 우리들은 주님께서 오실 때에 어떠한 마음가짐, 어떠한 자세, 어떠한 행동으로 그 주인의 오시는 그 시간을 맞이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지혜롭지 못한 다섯 처녀처럼 등은 들고 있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는 이러한 부족함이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아니 될 것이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주인이 와서 문을 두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깊이 잠들어가지고 주인이 오는 것도 모르고 있다고 한다면 이래서도 아니 될 일이고, 허리에 띠를 띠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허리에 띠가 뭐예요? 행동을 하기에 편리하도록 단정하게 옷 매무새를 딱 이렇게 잡아주는 것이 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해서 우리들의 행동을 그렇게 정갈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갈하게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 믿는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그렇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려야만 할 것이다. 등불을 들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서 있음으로 늘 우리가 깨어있는 신앙으로 나태하지 아니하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그렇게 깨어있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우리가 지혜로운 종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37절, 38절에 있는 말씀처럼 제가 봉독해 올릴까요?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예, 우리들이 이렇게 주님으로부터 복받는 복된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이것입니다.
우리들이 천성을 향하여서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아니하는 나그네로서의 삶을 나그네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이 땅에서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이 땅에서 내가 천년만년 살 것처럼 흥청망청 그렇게 이 땅에 창념하면서 이 땅에 마음을 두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자주 말씀드렸죠. 외국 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공항에서 외국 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가방을 얼마만큼을 들고 다니는 거냐를 보면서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외국 여행 초보자들은 가방을 커다란 걸 막 두 개씩 바리바리 들고 다니는데, 외국 여행을 많이 해본 사람은 그저 간단하게 손가방 하나만 들고서 달랑달랑 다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외국 여행을 많이 해본 사람이라고 하더라. 예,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땅에 뭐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닐 필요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들은 천성을 향하여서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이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왜요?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게 돼 있으니까요. 다시 오시게 되면 우리들 손을 잡고서 가자 하고서 가려고 하는데 우리의 짐덩어리가 너무 무거우면은 주님께서 들고 올라가시기에 야 이거 너무 무겁다 야 이러시면은 곤란할 것 같아요. 천성을 향해서 걸어가는 나그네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것이 우리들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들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띠를 띠고 등불을 들고 서 있는 주님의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천성을 향해 가는 나그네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물론 크게 보면은 둘 다 같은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께 주의 한번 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이시여 성령의 교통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대로 더욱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준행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참으로 2경이든 3경이든 어느 때에 주인님께서 돌아오신다 할지라도 그렇게 주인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칭찬 듣는 복된 삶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천성을 향해 걸어가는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로 말미암아 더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높아지는 복되고 아름다운 일들이 풍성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이 이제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부지런히 달려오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옵고 이제 남은 시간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발걸음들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힘을 더하시고 끝까지 능력을 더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들에게는 은혜 풍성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앞에 1.번째 예물 드립니다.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이 손길이 또한 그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은혜 풍성한 손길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